안녕하세요, 석순아빠티비의 석순아빠.
석순 엄마.
이런, 어, 뭐해? 이런 얼굴 한번 보여주세요.
이게 뭐야?
이거 뭐야? 안녕. 저희는 어, 이번에 속초, 네, 속초 롯데 리조트로 네, 호캉스를 즐기러 가고 있습니다. 네, 이곳이 롯데리조트 속초, 속초 롯데리조트의 네, 여기 로비, 로비 일 층 로비입니다. 밖에 보면은 저렇게 풀도 있고 바다가 바로 보여요. 아주 엄청 끝내줍니다. 오, 네, 아예 저렇게 아예 바다랑 저 인피니티 풀이랑 다 연결돼 있어서 로비에서도 다 볼 수가 있어요. 그리고 여기 일 층에는 또 이렇게 뭐 북카페처럼 이렇게 공간이 또 따로 마련돼 있습니다. 네, 또 여기는 이렇게 사람이 바로 데스크에 이제 로비에서 체크인을 할 수 있는, 사람이 할 수 있는 공간도 있고, 반대로 저 반대편에는 키오스크로 네, 체크인을 할 수 있는 네, 키오스크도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근데 이게 키오스크로 하면은 방 배정이 랜덤이라고 하네요. 키오스크 한번 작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이거 코로나 문진표 하고, 뭐 예약번호나 전화번호 입력하고, 짜라란. 십사 세 이상 우리 저희 셋. 음. 됐다. 거의, 오, 나왔다. 방키. 전면이 다 바다로 돼 있는 것 같아요. 리조트 전면이. 이쪽도 바다, 저기도 바다. 자, 그럼 지금부터 입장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는 럭셔리 A를 했거든요. 저 럭셔리 A. 띠리릭 두두두두두. 와, 두두두두. 오, 굉장히 넓다. 와, 오, 이게 거실. 럭셔리 A를 했을 때, 네, 저희는 그리고 이제 호텔형이 아니라 콘도형이거든요. 그리고 여기 거실 view가 정말 다행히도 랜덤인데 바다 view예요. 와, 별빛이 내린다. 샤라랄라랄랄라. 와, 바다 대박이다. 바다다. 로나, 바다야, 바다. 로나, 이게 뭐야? 바다지, 바다. 그 일단 안방부터 보실게요. 여기 럭셔리 A는 방이 일단 두 개가 있고 화장실도 두 개예요. 여기 보면은 이렇게 네, 베드가 퀸, 킹, 퀸 베드인가? 네, 이렇게 있고 티비도 이렇게 딱. 그리고 여기 발, 베란다도 있어요. 베란다. 그리고 별도의 여기 안방 화장실이 다 따로 있습니다. 네, 화장실도 한번 보겠습니다. 와, 화장실 너무 좋다. 화장실 뭐 비데도 있고, 네, 드라이기, 드라이기 여기 있습니다. 드라이기 있고 수건 있고.
오, 좋다, 좋다. 이게 어메니티, 어메니티. 어메니티 샤워젤하고 샴푸 있고, 그 다음에 저기 문대는 거, 저거, 저 스폰지, 스폰지 있습니다. 그리고 비누 하나 있고. 제! 근데 이게 좀 안, 안타까운 게 호텔이 아닌 이 콘도형은 치약 칫솔이 없어요. 그리고 그 수건도 리필이 안 돼요. 수건이 리필이 한 장에 천 원이고 뭐 타월, 큰 비치 타월 같은 게 삼천 원이래요, 리필하는데. 굉장히 좀 그건 좀 아쉽습니다. 이렇게 또 안방에 보면은 추가 이불하고 요가 있어요. 예. 바닥에서 잘 수도 있고 뭐 거실에다가 깔아서 자도 되고, 네, 이런 것도 준비되어 있습니다. 네, 그리고 여기 에어컨이랑 뭐 방 온도 설정도 이렇게 가능하게 이렇게 돼 있습니다. 대신에 여기는 이렇게 그 취식이 가능해요. 이렇게 조리가 가능하고 인덕션도 있고 뭐 밥솥도 있고 뭐 이렇게 조리가 다 조리가 가능합니다. 뭐 냄비랑 이런 것도 있어서, 네, 여기 보면은 뭐 이렇게 뭐 있을 게 있습니다. 그리고 냉장고도 크고, 냉장고도 굉장히, 어, 뭐야, 메로나 누가 놓고 갔다. 어, 닭강정이랑 메로나 누가 선물로 주고 갔네. 네, 물은 여섯 병 공짜인데 이것도 웃긴 게 호텔은 물이 무료, 무제한이거든요. 근데 이 콘도형은 물도 네, 시키, 아, 하루에 여섯 개밖에 안 준대요. 여기는 또, 네, 이렇게 싱글 베드 두 개가 이렇게 있습니다. 럭셔리 A형. 네, 이렇게 있고, 이제 메인 화장실, 메인 화장실 같은 경우도 굉장히 좋은 게 샤워 부스가 이렇게 따로 있습니다. 샤워 부스 이렇게 따로 있고, 여기도 비누도 있고, 네, 어메니티 이렇게 샴푸랑 샤워 젤 이렇게 있습니다. 어, 일단 룸 컨디션은 진짜 최고입니다. 아, 청소 상태도 그렇고 뭐 물건 배치도 그렇고, 아, 진짜 이, 지금, 지금 석순이 신났어요. 난리가 났습니다 지금. 그리고 건물이 너무 새 거예요. 약간 이거 지어진 지 얼마 안 됐나 여기? 건물이 엄청 새 거입니다. 모든 시설이 다 굉장히 새 시설입니다. 네, 여기는 이제 라라 키즈 어드벤처인데 이렇게 운행 시간 이렇게 돼 있고 이용요금, 뭐 사용 안내 뭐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게 또 투숙객들은 또 할인 요금이 있더라고요. 근데 뭐 전체적으로 보면 이렇게 뭐 미끄럼틀 있고, 그다음에 뭐 저렇게 볼풀장 있고, 저 끝에 뭐 암벽 등반, 네, 저런 식으로 암벽 등반 같은 것도 막 이렇게 있어서 조금 이제 로운이가 놀기에는 약간 단계가 좀 높은 느낌이고, 제가 볼 때는 한 다섯 살 이상 정도는 돼야 좀 이걸 제대로 들, 즐길 수 있지 않나 싶습니다.
네, 저희는 여기 지금 이제 워터파크, 롯데 리조트 워터파크 이용하려고 왔습니다. 자, 여기 이제 가격이랑 뭐 정책 나와 있는데 가격이 꽤 비싸요. 뭐 싸진 않아요. 근데 신한카드 있으면은 할인이 된대요. 이렇게. 그리고 이제 투숙객 같은 경우도 삼십 퍼센트 할인 가능하다고 합니다. 대여요금 이런 거 별도로 있습니다. 네, 여기 그리고 그 뭐 수영모를 꼭 착용해야 된다고 돼 있어요. 그래서 수영모도 꼭 가져오시길 바랍니다. 먼저 이렇게 키를 받고 이렇게 락커 키를 받습니다. 락커 키를 받고 이 락커 키를 받은 다음에 이제 거기에 맞는 곳에 이렇게 대서 네, 신발을 먼저 보관합니다. 이렇게 신발 보관하고 입장하면 됩니다. 뭐 입장할 때는 여기 남녀 이렇게 나눠져 있고 이렇게 지하철 타듯이 띠 됐다. 네. 와, 이야, 엄청 크다. 이렇게 여기 바람 넣는 데도 있고 튜브, 튜브 바람을 넣을 수 있고 이렇게 뭐 구명조끼 대여도 이렇게 가능합니다. 썬베드나 이런 것도 다 뭐 금액을 추가 금액을 내고 대여를 해야 한다고 해요. 여기는 이제 애기가 놀 수 있는 요런 진짜 유아풀. 그리고 여기는 미끄럼틀이랑 뭐 애기, 그냥 여기 조금 이제 초등학생 정도 되는 유치원생 정도 되는 친구들이 놀 수 있는. 그리고 여기는 이제 파도풀. 네, 이렇게 파도풀도 있습니다. 파도풀도 있고, 어, 그리고 여기는 이제 약간 온천이라고 해야 되나? 네. 수-, 여기는 약간 휴식 공간인 것 같아요. 네, 그리고 이렇게 매 시간 삼십 분마다 이렇게, 네, 로켓 미끄럼틀을 탈 수 있어요. 로켓 블라스터. 네, 로켓 블라스터 미끄럼틀을 이런 식으로 탈 수 있습니다. 이 인에서 삼 인까지 가능합니다. 근데 이게 미리 줄을 서 있어야지 탈 수 있어요. 되게 뭐라고 하지? 하나하나 타는데 시간이 꽤 오래 걸리더라고요. 이제 인피니티 풀로 나가보겠습니다. 밖으로 한번 나가볼게요. 지금 비가 오고 있는데, 와, 춥다. 어, 빨리 들어가자. 와, 춥다. 오, 사우나도 있네. 사우나 있어. 저기 보크 사우나. 어, 여기 한번 들어가 보자. 로나 여기 들어가 보자. 너무 좋다, 로나. 와, 미쳤어. 바다 봐. 와, 대박. 와. 오, 로나 이거 봐. 너무 좋다. 와, 바다지, 바다지. 근데 여기는 확실히 연인들보다는 가족 단위, 애기들, 애기들을 데리고 온 사람들이 정말 많은 것 같아요. 와, 끝내준다, 끝내줘. 또 키즈풀이 따로 있습니다. 여기 뭐 시소도 있고, 미끄럼틀도 있고. 우와, 너무 좋다. 그리고 물이 다 따뜻해요. 예, 온수예요, 온수. 온수풀입니다. 우와, 여기는 이제 노천탕 같은 거고, 와, 여기는 애기들 챌린지 하네요. 저 그물 챌린지. 와, 좋다. 여기 너무 좋다.
마스크 빼서 한번 열어주세요.
사우나 왔습니다. 사우나 왔는데 view가, 와, 이게 사우나 view가 장난 아니에요. 사우나 view가 속초 해수욕장 앞바다 view. 그리고 여기 풀장 안에는 이제 식당 코너도 있어서 이렇게 뭐 배고플 때 와서 뭘 먹을 수 있게 식당도 안에 이렇게 마련되어 있습니다. 이거 이용 같은 경우는 요거 팔찌로 마치 이제 찜질방에서 코인 대신 쓰듯이 이 팔찌로 이제 계산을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나갈 때 이제 정산을 하면 됩니다. 네, 푸드팰리스 이렇게 들어오면은 이런 식으로 내부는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앉아서 먹을 수 있게 되어 있고, 아까 거기 입구 쪽으로 들어와서 이 층으로 올라오면 이렇게 뭐 커피나 간단한 뭐 식사류들, 뭐 라면도 있고, 뭐 비트볼 스파게티, 우동, 뭐 불고기, 육개장, 설렁탕 등등 막 있습니다. 떡볶이도 있고 음료수도 있고. 인피니티 풀로 한번 입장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짜라란. 와! 이야. 와, view는 진짜 끝내준다, 진짜. 와, 수영장 대박. 와, 너무 좋다. 어, 대박. 와, 너무 좋다. 바다가 이렇게 보이고 수영장이 이렇게 있고 호텔. 네, 그리고 호텔 조식 뷔페 같은 경우는 투숙객이면 이렇게 십 퍼센트 할인을 하고 있다고 해요, 지금 현재는. 그리고 뭐 조식 안내도 뭐 가격이랑 네, 이렇게 있습니다. 조식은 일 층, 일 층. 네, 카페 플레이트. 네, 지금부터 네, 조식 투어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각종 음료수, 각종 뭐 주스, 케일, 키위 케일 주스도 있네. 와, 이런 것도 있고. 그 다음에 이쪽 반대는 이게 이제 샐러드류. 네, 각종 샐러드 이렇게 있고, 이쪽에는 요거트 있습니다. 요거트, 요거트. 과일이랑 요거트는 냉장고에 들어있고, 이렇게 쭉 샐러드들. 그리고 아기용품이 되게 많아요. 아기용품. 아기용품이 정말 많아요. 이렇게 뭐 아기 이거 사탕 필수죠. 네, 뽀로로 캔디, 비타민 이런 것들, 짜요도 있고, 네, 식판도 아기 식판도 있고 아주 좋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이제 각종 빵류. 어, 빵 종류가 되게 많네. 그리고 여기 커피 머신도 따로 있습니다. 커피 머신. 커피 머신. 오, 캡슐 커피인가? 커피 머신도 있고. 이쪽에는 약간 한식류. 여기 비빔밥 코너. 비빔밥 코너입니다. 비빔밥. 비빔밥이 이렇게 쫙 있고, 뭐 김치 쭉 있고, 네, 두유랑 우유, 그리고 뭐 시리얼들도 있습니다. 시리얼들도. 이제 스프, 스프, 크림 스프, 뭐 홍합탕, 뭐 이거 숙취해서 좋겠네요. 홍합탕, 해장, 순두부, 순두부, 와, 크라서 생 와플도 있다. 이게 생지를 이렇게 와플로 구워서 먹을 수도 있습니다. 흰 밥도 있고, 볶음밥, 그리고 좀 생선 조림, 아스파라거스, 소시지, 소시지, 그리고 국, 오뎅탕, 오뎅탕도 있어요. 그리고 여기는 이제 완전 이제 조식, 네, 베이컨, 그 다음에 여기 허니웨지, 그리고 sunny side up, 이게 계란 후라이. 피자가 있어요. 조식에 피자 있는데 좀 굉장히 낯서네. 피자 너무 좋아요. 저는 조, 조식에 피자 너무 좋아하기 때문에 계란 있고, 여기 에그 스크럼블 있고, 그리고 여기는 쌀국수 코너입니다. 쌀국수 코너. 쌀국수 이렇게 쌀국수 있고, 여기 만두. 와, 만두 종류 많아요. 김치만두, 네, 고기만두, 뭐 감자 옥수수도 있습니다. 그 아기 의자도 잘 돼 있어요. 아기 의자도 아주 고급져요. 아주 잘 돼 있고, 짬뽕도 있습니다. 짬뽕 대박. 이거 어제 술 한 잔씩 하신 분들 속초 오셨으니까 뭐 회에 술 한 잔씩 걸치셨을 텐데 이걸로 속풀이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 좀 독특한 게 이렇게 핫도그를 만들어 먹을 수 있어요. 핫도그 여기 빵에서 이거 소스 이렇게 해가지고, 예, 양파랑 피클 해서 요거 청텐 덴마크 전통 스태프 핫도그를 직접 만들어 먹을 수가 있습니다. 요거는 좀 쌈박하네요. 또 놀라운 것 중에 하나가 버터랑 잼이, 잼이 퀄리티가 장난 아니에요. 이렇게 그냥 이렇게 통 이렇게 돼 있어요. 너무 좋은 것 같아. 네, 통으로 이렇게 잼이 있습니다. 네, 그리고 또 이곳에 또 특별한 것 중에 하나가 요거 크로와상 하나 해보겠습니다. 생지, 생지가 있는데 이 생지를 올려서, 어, 뭐야. 이 생지를 올려서 네, 구워보겠습니다. 와플기계 생지를 넣고 일 분간 모래시계 돼. 모래시계 여기 있네요. 돌리고. 소스는 여기 각종 소스들이 이렇게 많이 있어요. 됐다. 열어볼게요. 떠라라. 우와, 대박. 대박, 대박. 어, 빵이 됐어. 특이한 것 중에 하나가 이렇게 캡슐 커피가 있어요. 네스프레소 캡슐 커피가 있어서 뭐 이런 식으로 이걸 누르면 캡슐이 이렇게 나와요. 이 캡슐을 여기다가 투입하면 된다고 합니다. 캡슐 투입. 우와, 커피 퀄리티가 장난이 아니다. 옆에 있는 계신 분은 처음 출연하셨는데 로운이 외삼촌입니다. 로운이 외삼촌. 로운이 외삼촌 인사하세요. 네, 레온이 외삼촌. 네, 처음 출연하셨는데 로운이 외삼촌이죠. 저 웬, 웬 남자가 옆에 앉아있나 싶었을 텐데 로운이 외삼촌입니다. 자, 일단 케, 케일 주스 한 잔 마셔보겠습니다. 와, 이거 와, 진해. 이렇게 한번 뽀아, 퍼와봤습니다.
볶음밥은 거의 중국식, 중국집에서 그 볶음밥 시키면 오는 그 볶음밥 똑같아요. 여기다 짜장 소스만 보면 그냥 중국집 짜, 볶음밥이에요. 아주 맛있습니다. 그 석순 엄마가 이거 베이컨이 엄청 독특하다고 하는데 베이컨이 어때요?
진짜 레알 살코기 같아.
레알 살코기 같답니다. 베이컨 얼마나 맛있는지 먹어보겠습니다. 아, 맛있습니다. 제 로니 외삼촌이 퍼오셨는데 쌀국수 제대로예요. 쌀국수. 대박인 것 중에 하나가 이 크로플이 저 직접 기계로 만든 크로플 진짜 맛있어요. 진짜 맛있고 여기 보이는 요게 이제 커스터드 크림치즈래요. 그래서 보통 이런 거는 뷔페 커스터드 크림치즈까지는 잘 없는데 생크림이나 뭐 잼들은 있지만 좀 여기는 일반적인 그 호텔이나 이런 뷔페에서 볼 수 없는 특별한 재료들이 꽤나 많은 것 같습니다. 커피도 진짜 이 캡슐 커피도 사실 굉장히 네, 굉장히 신선했습니다. 여기 또 보면은 이렇게 밖에 바다가 다 보입니다. 바다view를 보면서 식사를 할 수가 있습니다. 엄청 좋아요. 그러면은 저희는 여기서 조식, 네, 전반적인 평가는 별 다섯 개 중에 몇 개 줄 거예요?
다섯 개.
어, 다섯 개입니다. 여기 애기 먹을 것도 많고, 애기, 네, 뽀로로 식판도 있고, 뽀로로 캔디도 있어요. 캔디인데 나 처음 봤어.
비타민 C.
비타민C, 그 애기들 환장하거든요. 약국 가면 무조건 주는 마법의 특효약인데 그것도 배치되어 있다는 게 굉장히 놀랍습니다.
그 짜요짜요도 있어.
어, 짜요짜요도 있고. 별 다섯 개 중에 네, 석순 엄마는 별 다섯 개라고 합니다. 그럼 안녕. 네, 지금부터 산책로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산책로는 지하 일 층으로 오시면 갈 수 있어요. 지하 일 층. 여기가 해변이랑 연결된 산책로가 있다 그래서 한번 가보겠습니다. 아, 여기 완전 바베큐장이네. 여기 여기 예약, 예약해서 바베큐 아마 이용할 수 있는 걸로 알고 있어요. 저기 있다, 산책로. 가자. 로니 출발. 지하 일 층 건물 이렇게 지하 일 층으로 나오시면 여기에 이렇게 산책로가 있어요. 출발. 로니 출발. 산책로 옆길이 이렇게 다 대나무로 돼 있어요. 산책로 중간에 이렇게 나무도 있고 여기 약간 포토존인 것 같아요. 포토존. 굉장히 좋은 것 같습니다. 여기 완전 대나무 숲. 좋다. 여기 산책로 되게 잘 해놨다. 어, 대나무 숲. 와, 여기는 또 대나무 숲이네. 아니, 힘들게 내려왔더니 지금 이게 막혀있네요. 충격적입니다. 근데 이제 뭐 보니까 저렇게 이제 외옹치 해수욕장에서는 들어올 수 있는 것 같아요. 거기서는 제일 전망대까지는 네, 저렇게 들어올 수 있는 것 같은데 여기서는 네, 가는 게 불가능한 것 같습니다, 현재.
네, 저희가 이박 삼 일 동안 속초 롯데 리조트에서의 이제 어, 여행을 거의 마무리가 다 되어 가는데요. 좀 어떠셨던 것 같아요?
어, 진짜 너무 좋았어요. 가족 여행하기도 너무 좋고 리조트 안에 시설이랑 배치돼 있는 물건도 그렇고 그릇도 그렇고 다 너무 깨끗하고 좋고 그 view도 너무 예쁘고.
맞습니다. 여기가 좀 뭐 지은 지 얼마 안 됐는지 모르겠는데 일단 방 컨디션, 룸 컨디션이 굉장히 좋고 뭐 청소 상태나 기물들 다 엄청 이제 뭐 거의 새 거나 다름없는 수준이고, 이곳은 제가 볼 때는 연인들보다는 한 이제 주, 초등학교 육 학년 이하의 자녀분들을 두신 분들이 놀러 오시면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왜냐면 밑에 이제 저희가 워터파크도 갔었는데 워터파크도 너무 재밌는데 아마 중각, 중학생 이상들은 조금 지루하지 않을까. 어, 조금 그렇게 막 그 캐리비안 베이나 다른 워터파크에 비해서는 조금 이제 약간 유아용에 맞춰져 있죠. 근데 충분히 재밌습니다. 충분히.
맞아요.
예, 충분히 재밌고 또 이제 조식도 사실 좀 놀랐어요. 조식에 되게 뭐라고 해야 되지? 다른 호텔에서는 잘 찾아보기 어려운 것들도 많았습니다. 그래서 조식도 굉장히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네, 그러면은 저희는 또 다음 이 시간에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 네, 로니, 로니 안녕해야지.
안녕.
안녕. 로, 로니 안녕.
엄마한테 와서
어, 로니도 다음 만나요. 안녕. 안녕.
최고?
최고. 별 몇 점 중에 몇 점이죠?
다섯 개.
네, 별 다섯 개 중에 다섯 개, 오, 오 점 만점에 오 점입니다.
로니 몇 개? 다섯 개.
몇 개?
로니도 최고?
네.
최고. 안녕.
안녕.